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무시동 히터를 조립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준비물이 있습니다. 이거는 고무발에 끼우는 음, 무시동 히터 밑에 발 네 개 끼우는 고무입니다. 그 또 고무발 밑에 끼워주는 충격, 충격 흡수하는 또 고무발입니다. 스펀지로 되어 있습니다. 물렁물렁합니다. 이거. 예전과 다르게 요새는 진테크에서 나오는 무시동 히터, 그리고 뭐 직구에서 구입하시는 신형 무시동 히터를 구입하게 되면 어 거의 목탁 소리를 다 잡았습니다. 이제 거의 나지 않습니다. 더 목탁 소리를 더 완벽하게 잡기 위해서는 모다를 본체하고 분리를 해야. 어 이거는 제일 최근에 나온 제일 신형입니다. 혹시 앞에 여기 잘 빠질 수 있으면 요걸 잘 흔들어서 잘 빠지게 되면 요 드라이버를 풀어서 이걸 피스로 박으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잘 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이 뒤쪽을 열어야 됩니다. 펌프를, 기름을 쏘아주는 펌프를 본체하고 분리를 해야지 목탁 소리를 완벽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회원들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분리했는 사람들은 거의 목탁 소리가 나지 않는다 합니다. 어, 일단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기름을 쏴주는 펌프입니다. 이 펌프를 어, 이 지금 붙어 있는데 이걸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소리가 저거 분리가 되면 어, 확실히 소음이, 진동과 소음을 많이 잡아줍니다. 왜냐하면 이 기름을 쏴줄 때 이, 이 쇠를 쇠하고 가까이 붙어 있으면 쇠가 탕탕탕 때리는 울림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떼줘야 됩니다. 아주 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밑에 보시면 어, 보시면 요 볼트만 풀어주면 어, 분리가 됩니다. 분리를 했습니다. 자, 분리를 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요거 저 분리한 거랑 안 한 거랑 소리가 천지 차이 납니다. 진동도 분리를 하면 진동 거의 백 퍼센트 다 잡습니다.
자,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그냥 분리해갖고 놔두면 이 쇠를 또 뭐 이렇게 쇠를 쇠가 가까이 붙어 있으면 소리가 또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리가 커지니까 이런 스티로폰이 있습니다. 뭐 수세미 이렇게 주방도구 하면 수세미 타올 그런 것도 스티로폰이 있고, 그 산업용 스티로폰도 있고, 이렇게 말랑말랑 스티로폰을 사갖고 요 밑을 깔아줍니다. 그러면 진동을 거의 완벽하게 잡습니다. 자, 자, 저 보시다시피 지금 모다 밑에 저 스폰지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립을 합니다. 자, 어, 제가 조립하는 어, 무시동 히터는 진테크에서 나왔고, 어, 좀 싸게 살라 하면 직구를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주-, 직구로 와서 많이 바로 불량이 생기면 예, 에이에스도 안되고 교환도 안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정식적으로, 정식적으로 수입하는 진테크 무시동 히터를 제가 구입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배의 도깨비보트에 최대한 잘 맞게 일단 조립할 겁니다. 그리고 갖고 다니기, 가지고 다니기 최대한 편하게, 어, 조립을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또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후라입니다. 마후라. 자, 이거는 어, 공기 흡입하는 건데 요, 요렇게 제가 따면 요 밑에 가릴 수, 요 밑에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고 요 위로 빼도 되는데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면 요 밑에 넣는 게 낫습니다. 마후라는 요 위에 요걸 달아줄 겁니다. 자, 일단은 이 파이프를 디귿자형으로 굽혀줘야 됩니다. 자, 이 디귿자형으로 굽혀주고 요를 절단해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디귿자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본체에 이렇게 붙입니다. 마후라를. 그러면 본체가 이렇게 마후라가 이렇게 흔들립니다. 마후라랑 본체랑 이렇게 견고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 평철을 이용해서, 이런 건 인터넷에 많이 팝니다. 요걸 이용해서 요다가 고정을 하고 또 본체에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마킹을 하고 구멍을 뚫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체에 이거 마후라를 달아줍니다. 자, 본체 쪽에 똑같이 마킹을 해줍니다. 마후라가 일자로 딱 됐을 때 마킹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아, 자, 자, 이런 식으로 고정했습니다. 이쪽에는 여기 보면 부품이 있습니다. 굳이 이거를 잡아주지 않아도 되는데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잡아주겠습니다. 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또 재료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 견고하게 잡아줬습니다. 자, 흡입구를 보통 여기에 다는데 어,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면 요 밑에 이렇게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자, 자, 흡입구하고 저 배기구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요 발 쪽에는 고무 캡을 끼워주고 있습니다. 다이소 가면 이런, 이런 제품이 팝니다. 다이소 가서 이 제품을 사서 이 고무 캡에 한 번 더 씌워줍니다. 그러면 진동을 음, 거의 백 퍼센트 잡아줍니다. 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중간에 물이 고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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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쪽도 완성했습니다.
하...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 자, 그의 본체는 이제 설치를 다 했습니다. 자, 기존에 배관 호스가 있습니다. 자, 이 배관 호스를 사용하지 않고 음, 인터넷에 판매하는 어, 호스가 있습니다. 그 호스를 달겠습니다. 이거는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호스입니다. 길이도 훨씬 길고 잘 접히고 일단 열에 강합니다. 요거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긴, 긴 호스를 설치하면 좋은 점이 낚시할 때 어, 이 호스를 앞에까지 이 미터 오십입니다. 이 미터. 총 길이가 늘어지면 이 미터 오십, 줄어지면 뭐 이렇게 뭐 최단 줄여, 최단 넓혔다 줄였다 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호스는 긴 게 좋습니다. 파이는 칠십오입니다. 칠십오. 인터넷 파는 거는 호스 파이 칠십오에 오 미터짜리로 잘라서 재단해서 판매를 합니다. 칠십오짜리 호스를 사야 됩니다. 자, 이래 하면 거의 세팅은 지금 다 됐습니다. 파워 뱅크에 따라 어, 디씨를 사용하는 분도 있고 C가 잭을 하-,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음, 저는 디씨 단자를 사용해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자, 디씨를, 디씨를 단자를 연결. 아, 자, 디씨 단자를 파워뱅크 연결합니다. 자, 기름 넣었습니다. 자, 전원을 켜겠습니다. 전원을 처음에 키면 삼 단부터 스타트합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고 일 단으로 맞춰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무시동은 도깨비보트에 사용하기 적합하게 잘 나왔는 것 같습니다. 자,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뭐 팬 소리만 나지 옛날처럼 목탁 소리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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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런 때리는 소리를 거의 나지 않습니다. 이 자세히 들어야지 좀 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처음에 나오는 모델은 소리가 심해서 낚시에 살 때 많이 사용하지 않았는데, 어, 지금 요새 최근에 나오는 신형은 이렇게 조용하고 또 세팅, 세팅만 잘하면 이렇게 조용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해서 우리 회원님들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좋은 점은 저 다른 가스 난로보다는 안전하고 또 실내에서 떼는 저 도요토미 난로보다는 훨씬 안전하고 몸에 좋습니다. 도요토미는 어쨌든 안에서 이산화탄소가 같이 배출되지만 이거는 마후라 밖에 있기 때문에 문을 닫아 놓으면 어, 가스가 절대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엄청 따뜻합니다. 아, 이거보다 좋은, 앞으로 좋은 제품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낚시할 때 무시동 히터를 많은 분들이 사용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전원을 끄고 한 이 분간은 놔둬야 됩니다. 그러면 팬이 돌아가서 열을 식히고 전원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러면 철수하시면 됩니다.